팔월 구일 금요일 매일 성경 묵상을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팔 장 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예레미야 사십팔 장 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마치 술이 그 찌기 위에 있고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음 같아서 그 맛이 남아있고 냄새가 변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술을 옮겨 담는 사람을 보낼 것이라. 그들이 기울여서 그 그릇을 비게 하고 그 병들을 부수리니 이스라엘 집이 베델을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압이 그무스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로다. 너희가 어찌하여 말하기를 우리는 용사요 능란한 전사라 하느냐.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모압이 황폐하였도다. 그 성읍들은 사라졌고 그 선택받은 장정들은 내려가서 죽임을 당하니 모압의 재난이 가까웠고 그 고난이 속히 닥치리로다. 그의 사면에 있는 모든 자여, 그의 이름을 아는 모든 자여, 그를 위로하여 말하기를 어찌하여 강한 막대기 아름다운 지팡이가 부러졌는고 할지니라. 디본에 사는 딸아, 네 영화에서 내려와 메마른 데 앉으라. 모압을 파멸하는 자가 올라와서 너를 쳐서 네 요새를 깨뜨렸음이로다. 아로엘에 사는 여인이여, 길 곁에 서서 지키며 도망하는 자와 피하는 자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물을지어다. 모압이 패하여 수치를 받나니 너희는 울면서 부르짖으며 아르논가에서 이르기를 모압이 황폐하였다 할지어다. 심판이 평지에 이르렀나니 곧 홀론과 야사와 메바앗과 디본과 느보와 벳디블라다임과 기랴다임과 벳가물과 벳므온과 그리옷과 보스라와 모압 땅 원근 모든 성읍에로다. 모압의 뿔이 잘렸고 그 팔이 부러졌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모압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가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모압이라는 민족 나라의 유래는 창세기에 나오죠. 모압과 늘 함께 따라다니는 다른 민족, 그 나라가 바로 암몬인데 모압과 암몬은 모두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의 후손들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롯의 아내 두 딸이 살던 소돔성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불과 유황으로 멸망할 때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어 죽었고, 살아남은 롯과 두 딸이 산으로 도피했다가 세상이 다 멸망한 줄 알고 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먹여 인사불성을 만든 뒤 그 두 딸이 번갈아 아버지의 동침을 하고 그래서 태어난 아이들이 모압과 벤암미입니다. 이 아이들을 통해서 번성하게 된 민족이 바로 모압 족속과 암몬 족속인데, 이들은 요단 동편에 자리를 잡고 각각 모압과 암몬이라는 나라로 국가 형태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야곱의 후손들은 이집트에서 노예로 살고 있다가 모세를 따라 출애굽을 한 뒤에 이제 모압과 암몬 족속의 땅을 지나가게 되죠.
하나님은 모압과 암몬이 그래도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의 후손들이란 이유로 모세로 하여금 이들과 싸우지 말도록, 그래서 모압과 암몬이 자신들의 땅을 통과하지 못하게 막았을 때도 이들과 전쟁하는 대신에 이들의 영토를 피해 먼 길로 돌아가도록 배려하셨습니다. 그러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모압과 암몬은 어찌 보면 비록 바람직하지 못한 방법으로 태어나긴 했지만 그래도 아브라함을 따라 하나님을 섬기던 롯의 자식들이고 이들을 통해 민족이 형성된 건데, 이상한 것은 이들에게서 전혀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거죠. 왜 그럴까 궁금해집니다. 아마도 롯의 딸들은 롯은 그러니까 롯은 딸들과의 사이에서 태어난 이 자식들을 신앙으로 교육시키는 대신 인생을 비관하며 막 살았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결과 롯의 자식들로 시작된 모압 족속과 암몬 족속은 하나님을 섬기는 대신에 오히려 하나님이 가장 가증하게 여기시는 인신공희를 요구하는 극악한 그모스 우상을 섬기는 민족이 되고 말았습니다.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의 밀곰이란 우상이 바로 그런 우상이거든요. 자식을 불에 태워 제사를 드리는 끔찍한 제사를 지내는 우상입니다. 모압과 암몬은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이스라엘과 적대하고 괴롭히는 원수 같은 관계가 되었고, 이스라엘이 강성하면 모압과 암몬을 지배하고 반대로 이스라엘이 약해지면 모압과 암몬에 의하여 이스라엘이 괴롭힘을 당하는 그런 최악의 관계를 지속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스라엘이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 위기에 처하고 결국 멸망을 당하게 되었을 때도 모압이나 암몬 족속은 쾌재를 부르며 좋아했고 전혀 이스라엘을 돕거나 이들의 고통을 철저히 남의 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모압을 향하여 사십팔 장 전체에서 심판을 선포하고 계신 겁니다. 모압과 암몬이 이렇게 우상을 숭배하고 이스라엘과 적대하는 관계로 변화되고 결국 하나님 심판을 받는 지경에 이르게 된 건 아브라함에게서 롯에게로 전해진 하나님을 섬기는 그 신앙이 전혀 롯의 자녀들에게 전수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실 롯은 자기 믿음 하나 지키는 것도 힘들었던 사람입니다. 또 롯의 아내는 세상과 쾌락을 너무나도 사랑했고 두 딸들 역시 자신의 어머니를 그대로 닮았습니다. 부모가 죽어라고 신앙으로 살려고 애를 써도 신앙이 전수될까 말까인데 대충 신앙생활하면서 내 자녀는 더 신앙생활 잘하기를 바라는 건 욕심입니다. 다시 말하면 아무리 부모가 신앙으로 살고자 애를 써도 자녀에게 신앙을 대물림하는 것이 그만큼 어렵다는 반증입니다. 그 얘긴즉슨 어떻게든 신앙으로 살고 신앙으로 교육하려고, 교육하려고 무진장 노력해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새벽마다 기도의 자리에 엎드려서 열심히 기도하는 것 정말 잘하시는 일입니다. 기도할 때 여러분의 자녀들의 신앙을 위해 정말 간절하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신앙의 삶을 자녀들에게 본으로 보여주시고 신앙생활만큼은 잔소리 같아도 제대로 하라고 자꾸만 다그쳐야 됩니다. 그것이 내 자녀를 진짜 복되게 하고 살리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먼저 본이 되고 기도하는 삶을 통해 자녀를 신앙으로 잘 양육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의 신앙을 본받았던 롯이 그 신앙을 자녀들에게 제대로 전수하지 못했을 때 그들의 후손은 오히려 여호와를 대적하고 악한 그모스를 섬기는 우상의 민족이 되고 말았고 하나님의 백성과는 원수 같은 관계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만큼 신앙교육 중요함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우리 모두는 정말 내가 먼저 믿음으로 온전히 살게 하시고 자녀들 신앙으로 바르게 잘 양육하여 신앙이 바르게 대물림되는 귀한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직 신앙으로 살고 신앙을 전수할 것을 결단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이들의 삶과 가정과 생업과 앞날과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